예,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는 음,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삼 티짜리 플레이트에 구멍이 여러 개가 뚫려 있는 이런 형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문서 선택하고요. 자, 파트 템플릿 해놓고, 자, 정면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 선택하고 스케치 선택한 다음에, 자, 사각형에서 어, 중심 사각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 사각형에서 어, 센터 선택한 다음에, 자, 대략적인 이렇게 사각 형상을 만들고요. 자, 전체 크기가 가로 세로가 삼백입니다. 그래서 자, 한쪽에 삼백 입력한 다음에, 자, 요 선을 선택하고요. 두 번째 요 수직선, 자, 컨트롤 누르고 선택을 합니다. 자, 두 개의 선을 선택한 다음에 동등이라고 하는 조건을 주게 되면 얘는 당연히 정사각형이 되겠죠. 자, 스케치를 끝내고요. 자, 스케치를 가지고 돌출을 합니다. 두께는 삼 밀리미터. 자, 확인 버튼 누릅니다. 다시 여기 가운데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 선택하고 스케치. 자, 화면은 정면으로 돌리고요. 자, 원을 그리도록 합니다. 자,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 지름값은 자, 백삼십 파이가 됩니다. 자, 스케치를 끝내고, 자, 돌출 컷을 시켜줍니다. 자, 값은 다음까지라고 해서 이렇게, 자, 기본적인 형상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테두리에 해당되는 부분에 어, 십 점 오 파이짜리 구멍을 쭉 뚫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왼쪽 아래에다가 구멍 하나를 먼저 뚫어보도록 합니다. 자, 구멍 가공 마법사 선택을 합니다. 자, 구멍에 대한 유형, 우리 이제 드릴 가공 할 거니까요. 이 구멍을 선택한 다음에, 자, 표준 규격은 케이에스, 유형에서는 드릴 크기, 그 다음에 크기에서는 십 점 오 파이를 선택합니다. 자, 십 점 오 파이 선택하고요. 마침 조건은 다음까지 이렇게 해서 유형에 해당되는 부분은 다 끝내도록 하고요. 이제는 위치로 합니다. 자, 위치에서는 여기 3D 스케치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는 요거 선택하시면 작업이 조금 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요거 선택하지 마시고요. 자, 먼저 구멍을 뚫고자 하는 면을 먼저 선택해 줍니다.
자, 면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는 대략적인 위치, 한 여기쯤 되겠죠. 여기에다가 한번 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그냥 이에스씨 버튼 눌러주고요. 자, 그럼 해당되는 마우스가 이렇게 화살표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지능형 치수 이용해서 이 점에서부터 자, 왼쪽까지 거리값 십오 밀리미터 입력하고요. 점에서부터 아래까지의 높이값 십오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거리값 입력해줍니다. 확인 버튼 눌러서 끝내고요. 그 다음에 이 십 점 오 파이에 해당되는 이 구멍을 선형 패턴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형 패턴 선택하고요. 자, 방향 일 번. 자, 방향 일 번에서는 여기 밑 아래쪽에 해당되는 자, 수평선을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화살표 방향이 나오죠. 자, 오른쪽 방향으로 가면서 자, 이것은 보자. 구멍 간격은 자, 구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세 개, 네 개가 되겠네요. 자기 것, 자기 것까지 포함을 해야 되니까 네 개가 되겠죠. 그 다음 방향 이 번. 방향 이 번에서는 위쪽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서리선 선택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도 패턴 간격은 구십 밀리미터 해놓고 총 개수는 네 개, 자기 거 포함해 가지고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위치는 잡아 놓도록 합니다.